사우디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으로 인하여 아무래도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제 협력이 활발해지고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창업기업의 중동시장 진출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 역시 창업기업의 수요에 맞춰 중동시장 시장 개척을 위하여 지원하고자 이번 대회를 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한국 예선전에서 선정되는 네 개의 팀은 EWC 주최 측에 의하여 항공권, 숙박, 비자, 그리고 중동 사우디 내에서의 모든 교통권에 대한 지원을 받게 되고요. 아무래도 EWC 백 내에서 우승을 할 경우 최대 백만 달러의 상금 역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우디 중기청의 주관으로 대회가 진행되는 만큼 사우디 내의 투자자들과의 만남 역시 특별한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EWC 한국 예선을 창업진흥원에서 담당하게 된 만큼 저희에게도 이 대회가 굉장히 뜻깊은 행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창업기업의 굉장히 우수한 기술력 덕분에 대회 주최 측에서도 많은 지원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많은 창업기업이 중동시장 개척에 힘쓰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Good afternoon. My name is Hoyeon Nam, the General Manager of Business Development at V S Pharmtech. 저희 브이에스 팜텍은 항암제를 개발하는 한국의 바이오텍 업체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팔 년에 창업을 했고요. 저희 회사 가장 그 주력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은 방사선 민감제로서 방사선 치료를 받는 환자들에게 적용되어서 조금 더 효과를 높이고 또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약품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임상 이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임상 일상을 진행해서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환자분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이 되도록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창업진흥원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예전에 참가를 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메일을 주신 것을 보고 아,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대표님이 시키지 않으셨는데 손을 들어서 나가보겠다라고 했고요. 사실 이 기회를 통해서 어, 중동 지역에까지 가서 저희 회사를 조금 더 알릴 수 있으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해외에 나갔을 때 인지도가 부족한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더블유이씨에 나가서 좋은 성과를 거둔다면 한국의 우수한 기술을 해외에 널리 알릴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창업진흥원에서 하는 글로벌 진출 사업에 대해서 매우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와 같이 작은 기업들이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기관과의 협력과 프로그램 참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까지 좋은 프로그램 많이 소개해 주셨고 앞으로도 전 세계에 우리 기업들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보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스페이스맵은 인공위성들을 위한 안전하고 최적 운용을 위한 지도를 만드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사실 이제 한국의 수요자층보다는 이제 전국 국제적인 좀 더 어, 글로벌한 수요가 더 많은데 이제 그 이번 이더블유씨라는 행사를 참가하면서 저희 회사를 좀 더 소개하는 자리를 갖고 어떻게 사우디에 더 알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자 참석하게 됐습니다. 자신감도 얻었고 심사위원 반응분들도 이제 기존에 했던 분들보다 더 길게 더 정확한 질문들을 해주신 것 같아서 어, 매우 인상 깊었고 네, 또 되게 좋은 기회를 갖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New Space라는 이 어, 흐름에서 저희가 좀 더 더 많은 기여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